Hi.
여러분 안녕하세요. 내가 터진 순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칠 년이 지난 편마비는 환측손이 돌아올까요? 일단 저는 지금 이천십칠 년 십일월 삼 일 발병해서 지금 칠 년 일 개월이 지났어요. 제 환측손 상태는 지금 이 정도까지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건측처럼 그렇게 되지는 않아요. 제가 쓸 수 있는 환측의 가동 범위는 요 정도까지입니다. 일단 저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저는 돌아오지 않고 평생 이대로 살아야 됩니다.
Wow.
여기서 가장 초기 환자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환측 재활을 해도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굉장한 시간과 돈을 투자를 하시면은 환측손도 어느 정도 돌아올 수 있다고 합니다, 의학적으로. 하지만 그 시간과 돈을 투자할 저는 돈과 시간이 없어서 <laughs> 그냥 건측으로 더 일상에 잘 적응해서 살아가는 법을 더 효율적으로 하고 있어요. 한 시간에 치료사를 집으로 불러서 하는데 지금 현재 십오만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어이, 좋았어.
홈티가 한 시간에 십오만 원. 그럼 제 입장에서는 지금 진짜 좋은 아스날 기구 있는 헬스장도 한 달에 십오만 원이 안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차라리 좋은 헬스장을 가서 운동을 하시는 게 더 낫다고 저는 지금 생각을 합니다. 이 환측을 계속 사용하게끔 해주면은 돌아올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건 평생 그렇게 해야 되고, 그 시간과 돈을 투자할 바에는 그냥 그 돈으로 이 건측으로 더 재밌게 사는 게 더 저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일단 제 기준으로 저는 평생 이 정도로 해서 살아가야 되고, 이 환측손으로 할 수 있는 거는 그래도 이렇게 수건 같은 걸 껴서 머리 감고 머리 터는 거까지는 지금 가능해요, 여러분.
Wow.
그리고 밥 먹을 때 보면은 이렇게 잡고 먹는데, 이거는 불 거의 먹다가 이게 다 떨어뜨려 갖고 그냥 딱 이렇게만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도 이렇게 환측손으로 잡고 하는 것보다 그냥 건측으로 하는 게 더 편해요. 이렇게 네토순호는 칠 년이 지난 지금 환측손은 그래도 머리 터는 정도까지는 된다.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근데 보시면은 제 건측과 환측의 근육량 차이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제가 칠 년 동안 느낀 거는 건측을 운동을 많이 하면 환측이 알아서 강직이 엄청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럼 알아서 자기가 제가 원하는 모양은 아니더라도 계속 성장을 하고 있어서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건측 운동이라도 많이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편마비가 칠 년 동안 재활을 하면은 환측손이 돌아올까에 대한 답변은 저는 돌아오지 않는다. 그래서 건측으로 더 잘 사는 법을 배우시는 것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병 이전으로 갈 수 있는 방법 대공개하겠습니다. 어찌됐건 내가 선교 인원 중에 유일하게 장애인 몸으로 왔잖아.
응, 응,
그 이제 그 보-, 이게 사람들은 내가 이제 보디빌딩도 하고 그러니까 이제 좀 잘 사는 줄 아는데 이게 엄청 힘들어요.
응.
저는 보이지 않게 여기 보이시면은 이렇게 떨려요. 강직이란 게 있어요. 지금, 지금 떨리지? 이렇게.
음,
어,
이렇게, 이렇게 강직이란 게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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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를 참고 하는데 확실히 진짜 이제 하나님 찬양을 부르니까 그 정신력이 더 세지더라.
응.
고통은 있어.
힘들어도 버틴다. 예.
고통은 있어. 아예 없진 않아.
그치.
근데 그래도 텐션 유지를 계속했어. 이게 그러니까 장애인이든 비장애인이든 하나님 앞에서는 다 똑같아요, 여러분.
응.
저는 평생 이대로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 만나고 바뀌었어, 생각이. 이거 예수님이 중풍 환자를 고치, 고치, 고치시듯이 계속 진짜 말씀 붙잡고 살면은 이게 전 날 거라는 믿음과 확신이 있어요. 근데 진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가 너무 <laughs> 힘들어, 솔직히.
그럼요.
카터 파이팅!
오빠 인터뷰 장인이네요?
예, 화이팅! 예.
나는 바로 이게 나와.